반갑습니다. 뒷담화 전문 유튜버 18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NPC 조점장입니다. 지금까지 진상 손님에 대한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 댓글을 보다 보니까 중간중간 아쉽게 말씀 못 드린 부분이 많다는 거 알게 됐어요. 앞으로 미처 말씀 못 드린 부분은 따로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뤘던 유형이 워낙 많아서 겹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솔직히 진상 손님들 하는 짓은 이해할 수 없기도 하지만 전국적으로 다 똑같잖아요. 이 창의성도 없어 이것들은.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도움이 안 돼 아주. 사실 저도 헷갈려요. 하도 많이 까서 이제는 뭘 깠었는지 안 깠는지 기억이 안 나. 복습하는 마음으로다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편의점에 오시는 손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산 안 하고 일단 먹고 보는 유형. 소화제나 가스활명수 뭐 이런 것들이면 급하니까 이 답답한 마음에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뭐든지 일단 까서 먹고 봅니다. 빠딱빠딱 편의점에 빨리 나가고 싶은 심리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계산하기 전에 미리 렌즈에 도시락을 돌려놓을 정도면 태어나서 지금까지 1분 1초 시간을 꼼꼼하게 빈틈없이 쓰셨겠죠. 정신없이 사셨네요. 아주 대단합니다. 또 가끔은 본인이 계산한 줄 알고 그냥 가려고도 해요. 예전에 구독자분들 중에 야간에 어떤 손님이 갑자기 오셔서 소주를 고르시고 그 자리에서 한 병 원샷 때리신 뒤에 뭐 배째라고 한 적이 있대요. 야, 뭔가 사이코 같은 느낌이죠. 이럴 땐 그냥 보내시고 신고를 때리거나 사장님한테 연락하시거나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세상에 워낙 또라이가 많다 보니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최근에 이런 파티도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우르르 와서 뭘 막 사. 예를 들어 뭐 바리스타 커피예요. 그럼 다들 똑같은 거 골랐다면서 먼저 까먹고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다 가져오시라고 했는데 말도 더럽게 안 들어하죠. 온갖 인상 다 써가면서 카운터에 가지고 와선 툭 내려놓더라고요. 뭐 보니까 그냥 바리스타 이 단어만 똑같아. 맛이 다 달랐거든요. 아니 색맹이요. 이 색이 다 다른데 뭘 똑같아. 상식이 없어 아주. 여튼 그래서 제가 이게 맛이 다 다른 거라서 따로따로 찍어드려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무슨 끝까지 되도 않는 쓸데리 없는 알량한 뭐 같은 자존심에 엄청난 대못이 박혔는지 나가면서 뒤지게 욕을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욕 먹으니까 어이 개운하고 상쾌했어요. 이거 최근에 겪은 실화예요. 이 감동 실화인데 이 정도는 뭐 가볍죠. 다른 알바생분들은 더 심한 욕도 먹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미개한 멧돼지한테 욕을 먹고 있는 알바생이 있을 거예요. 여튼 우리 진상 손님들께서는 계산하기 전까지는 주인 따로 있으니까 계산하고 니꺼 하신 뒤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지금 진상인지 모르시겠지만. 두 번째, 파이터 유형. 이 인간은 과연 물건을 사러 온 건지 나랑 맞짱 뜨러 온 건지 헷갈릴 정도로 시비를 터는 유형을 가진 손님이 몇 분 계세요. 특히 이런 유형은 20, 30대가 많은 것 같아요. 만약 지금 자신이 상대방한테 시비를 털고 있다는 걸 본인이 모를 정도라면 그냥 못 배웠거나 선천적으로 싸가지가 없는 채로 태어나신 것 같아요. 여튼 가끔 갑자기 겨들어서 센 척을 뒤지게 하시는데 야, 무서워서 돈 못 받을 뻔했어요. 세 번째, 앉아있는 유형. 편의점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사고 주구장창 앉아있는 유형입니다. 저번에 어떤 의경 손님이 오셔서 몇 시간 동안 농땡이 까다가 나가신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런 유형의 손님이 오시면 그동안 당한 것도 많고 하니 괜히 의심스럽고 신경 쓰여서 화장실도 못 가고 하려는 일도 못하죠. 무슨 사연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건 솔직히 알 바가 없어요. 말을 해줘야 아니까요. 예전에 어떤 보험 영업하는 사람이랑 호객님이랑 같이 들어오신 적이 있는데 들어오자마자 테이블에 앉는 거예요. 그러고선 지들끼리 할 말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아니 나 지금 서 있는 거 안 보여? 앉아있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말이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니네 집 안방도 아니고 말이죠. 편의점 말고 다른 어디 뭐 국밥집 가서 아무것도 주문 안 하고 닥치고 지 볼일 보면서 주구장창 앉아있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네 번째, 빨리 나가고 싶은 유형. 이 유형도 많아요. 예전에 오신 어떤 손님은 뭔가 되게 급해 보였어요. 이 큰일이 생긴 것 같아. 버스를 놓칠 것 같아서 그러신 건지 아니면 건너실 신호등이 곧 파란불이 돼서 그러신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급해 보이길래 저도 최대한 빠딱빠딱 침착하게 다 찍고 계산해드렸어요. 잘했죠? 근데 이분이 나가시더니 갑자기 담배를 앉아서 맛있게 아주 천천히 펴요. 뭐요? 진짜 편의점만큼은 최대한 빨리 빠져나가고 싶은 뭐 그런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카운터에 상품을 아슬아슬하게 놓는 유형. 상품을 카운터에 제대로 놓지 못하는 유형이에요. 보통 그냥 상품은 카운터에 놓고 계산하고 가잖아요. 쉽잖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기억도 안 나. 근데 이 유형은 항상 카운터 끄트머리에 아슬아슬하게 떨어질랑 말랑 놓다가 결국 바닥에 떨구거나 재수없으면 대참사가 일어나기도 해요. 여러 개도 아니야. 이 상품 한 개인데 아슬아슬하게 반 걸쳐서 놔요. 아무도 안 뺏어가요. 안심하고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바구니 안 쓰는 유형. 상품을 하나하나 집어다가 카운터에 차곡차곡 쌓아놓는 어미새 유형과는 다르게 이 유형은 두 손 두 발 다 써야 할 정도로 많은 상품을 고르시지만 바구니는 때려죽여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다 떨구곤 하죠. 물론 안 물어주고요. 그래서 바구니가 혹시 더러워서 그런가 해서 새 걸 사놔도 안 쓰시더라고요. 이 습관이신 것 같아요. 그 다음 오셨을 때도 제가 손님한테 입구에 바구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괜찮대요. 아니 내가 안 괜찮어. 일곱 번째, 카운터에서 조리하는 유형. 계산한 뒤에 좁디좁은 카운터에서 바로 조리하는 유형입니다. 특히 도시락이나 얼음컵이 있거든요. 뭐 카운터에서 그럴 수 있어. 근데 뒤에 사람이 안 보이나, 뭐 눈을 뒤에 달 수 없으니 안 보일 수 있는데 뒤에 다음 손님이 있는 걸 알면서도 나 이거 조리할 동안 잠깐 기다리면 되지 뭐 얼마나 걸린다고 라는 식의 뭐 같은 마인드를 가진 이 미개한 단세포 아메바 자벌레 중국 나방들이 가끔 겨들어와요. 그리고 이런 인간들이 꼭 흘려요. 아니 사람이 뭐 흘릴 수는 있는데 얘네는 유독 흘릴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저번에도 역시나 이런 유형의 손님이 오신 적이 있는데 이 손님이 카운터에서 조리하시는 동안 제가 자 봐라 이제 흘린다 라고 속으로 말한 적이 있는데 정말 다 흘리시더라고요. 혹시나가 역시나예요. 또 물론 지가 안 닦고요. 이렇게 편의점에 오시는 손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 모두 날씨도 더운데 날씨 조심하시고 진상 없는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